고! 오!
오.
오!
오.
지금 그래도
마, 마, 말렸다, 말렸어, 말렸어, 말렸어,
말렸다. 말렸다.
오.
어, 덕기 조심하세요.
말렸어, 말렸어. 이거 이거.
와, 이거 안 돼.
그립이 깨졌어.
아니야, 근데 형님 아직 할만해.
아니 근데 그립이 깨졌어요.
아니 아니야. 근데 광열이 사이즈가 너무 너무 단단해. 아, 형이 아니에요.
여기가 사이즈 말이 점점 말린다. 점점 말린다. 안 돼.
아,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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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안 돼.
어, 덕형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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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그립이 이게 안
근데 이제 처음에 덕기 이게
어.
놓쳤으면 되는데.
더 빨랐었으면은 이게 거의 됐었겠네.
아니 근데 지금 아 지금 좀 약간 사이즈 차이다. 형님이 이게 엄지가 살아서 이거 형님이 할만한 거예요 원래는.
그러니까
아 근데 이쪽에서 봤을 때 아쉬운 게 그립이 이렇게 놓쳐서 밑단을 잡고
아, 깨졌어, 깨졌어.
아.
있었어요.
아, 깨졌어.
이거를 안 놓쳤으면 할만했을 것 같은데.
제 배터리 다 됐는데요.
아, 근데 광열이 사이즈가 너무 단단하게 걸렸어. 그냥 담벼락처럼
끝에 끝에
처음에 완전히
걸어버려갖고 이게 뻥 하고 거는 순간.
아슬아슬하게 걸렸는데 그걸 그걸 잘
여기서
어.
살렸네요, 광열이가. 끝에 잘 살렸네.
사이드가 너무 세니까 완전 밀려서
여기서 봤을 때는 근데 형님이 포지션은 더 좋아 보였어요. 손목 손목이.
아니야, 여기 나 여기서 시작했는 느낌이야.
아, 그래.
이렇게.
밑에 한 번만 다시 해주세요.
근데 이제 덕기 형님 아까 여기서 프레스로 전환했으면 이겼을 것 같아요. 이게 순간적으로.
제대로 제대로 아니 아니 프레스는 여기서 프레스는 절대 안 되고.
아, 근데 광열이가 절대 안 줬을 것 같아.
아, 그래서
그, 그 들어가는 타이밍에 광열이가 약간 절대 안 줬을 것 같아요.
이거 봐.
들어갈 때 더 말릴라.
이렇게 들어오면 나 어떻게 잡아야 돼? 이렇게 했어.
아, 형님 그냥 형님도 잡으세요.
아 근데
상대방 후기면은 low top 들어가요.
형 이게 자꾸 형님 이게 덕형 이게 자꾸 이두에다가 자꾸 부하를 주셔서 이게 잘 안 잡히는 거예요, 형님.
네, low top.
딱 이 말씀드린 사이드 넣고 좀 단단하게 해서 몸이랑 좀 붙여갖고
형님 이거 백, 백, 백으로
백으로 안 돼. 아 사이드가
자, 자, 형 몸 붙이시고 단단하게 잡으셔야 돼요.
뒤로 뒤로 당기세요. 계속. 그렇지. 이거 업, 업, 더 up 세우고. 어, 저, 저, 오케이.
안 돼, 이거 내가
오케이, 좋다. 아, 이거 좀, 좀 이쪽으로 와야 돼.
아니야, 숄더, 아니야, 숄더.
아니 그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Ready go!
아,
와, 와, 와,
이게, 이게 걸려 걸려.
걸렸어. 어.
와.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할 때?
이거 약간 광열이 사기친 것 같은데 이거? 마치 마치 넘어갈 것처럼 그쪽으로 약간 다 준 다음에 <laughs> 시작하자마자 사이드 다.
이미 걸렸으면 힘들고요. 그렇게 걸리지 않 걸리지 않게 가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이게 이렇게 못하고 이게 이렇게
예.
오.
걸리니까 내가 걸리면서
예. 예.
그러니까 형님 이리로 공격을 해야죠.
시작하니까.
얘를 그냥 빵 하고 잠그더라고 바로.
이게 백으로 당겨서 이렇게 치셔야 돼요. 지금 강렬이가 이게 들어와도
예. 그러니까 이제 후커한테 그렇게 하려면은 low top을 써야 돼요.
형님 그냥 바로 이렇게 치잖아요. 옆으로 치잖아요.
이게 잘 모르는 게 이렇게 하면 광열이 입장에서 섭섭해.
근데 여기서 쳤는데 형님 top roll 쳤는데 이게 광열 말렸을 때 답이 없는 거예요.
<laughs> 왜냐면 다, 다 지금 다
이미 이미 끝난 포지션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치실 때 백으로 당겨서 여기 여기 강렬이 여기를 여기서
지금 민지 형이랑 장난 다 지금 덕기 형만 스펴가지고 지금.
어, 하나 더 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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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셔야 돼요.
저렇게
근데
엄지로 치셔야 돼요.
알려주면 왠지 모르게 져야 될 것
처음에 잡을 때
어 <laughs> 맞아 맞아 약간 그런 거
같아요.
그래서 top 포지션은 low top이 이게 편하다고.
있어. 약간 그런 거 있어. 아, 지금
그러니까 내가 이걸 이렇게 하니까 안 돼.
예, 예, 예.
지금 광열이 입장에서 약간 어, 어떡하지 근데 지금 광열이 이기면 둘이 민망하잖아.
top은 엄청 셌는데 여기가 너무 광열이가
이게 약간 넘어가야 되나?
그러니까.
그래도
아니야.
이게 그 덕경이
새로운 기술을
어, 이제 계속
high top roll이라
당해줘야 돼.
계속 연구하고 있어.
high top roll.
이렇게 하니까 얘가 이렇게 하니까 내가 딱 치면서 그냥 이렇게 딱 잠가버려.
맞아 맞아. 아 근데 진짜 야, 광열아, 나중에 영상 봐.
여기도 비어 있으면 안 돼요. 이쪽에 덕후한테 이쪽이 비어 있으면 안 돼요.
진짜 잘 잠궜어 근데.
네.
어, 진짜 잘 잠궜어.
근데 형님이 사이드
뭔가 탁 하고 안정적으로 잠겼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걸리면은 사이드 못 해요.
걸리면 사이드가 안 돼.
이래서 이래서 팔십 선수들은 훅이든 top이든 둘 다 할 줄 알아야 돼.
그러니까 그게 히, 기, 기전이 끊겨요. 기전이 기전이 끊겨요.
거는 거부터 배워야겠다.
아, 너무 잘 걸었어 광열이가.
광열이한테 말리면서
삼두로 거는
너
덕경이 기전이
거지,
그냥 바로 뻥 하면
끊어졌잖아요. 이렇게 누워버렸잖아요. 그러면 지금 키로 졌어.
아니 근데 아 이건 아닌데 이렇게 가면 안 돼요.
덕경이 팔꿈치 좀 더 안으로.
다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어.
아, 근데 이렇게 하면 더 힘들어.
어, 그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게 거의 거의 육 이게 거의 육 대 일이야, 육 대 일 지금.
이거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요. 형님 하던 거 해야죠. 이거 백을 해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신우 공략법 공략법 보스 공략법.
공략법.
이거는 되는데 내가 훅 하면.
이거는 근데 없어요. 이거 wrist로 그냥 찍어 눌러야 돼 형님. 그냥 이렇게 때려서.
아, 안 된다니까 이게 안 된다니까.
자, 훅, 훅 상대 공략법.
아 오케이 오케이. 광열이 top roll 쓰는 거 아니었는데.
엄지가 좋으니까 말려도
그럼 이제 광열이가 이기고 나서
그럼 그러면 야 그러면 이게 약해서 그러면 약간 섭섭해. <laughs> 이쪽에서 약간 섭섭해.
그 다음 이기고 나서 딱 이러면 돼요.
훅인 줄 알고. 아 맞아, 훅인 줄 알고 약간 기대하고 있었는데.
훅을 공략하는 top roll을 공략하는 거.
아.
여기서 그냥 찍.
아, 그게 안 돼. 이, 이게 안 돼.
와 근데 아까 광열이 진짜 진짜 잘 잠갔다.
아니, 이거 지금 너가 너무 하니까 안 돼.
나 광열이가 숄더를 많이 빼길래 아 top으로 가려나 보다 했는데
형님 방향을 해봐야 돼요.
진짜 잘 넣어요.
내가 봤을 때는
어, 그 너 때문에 빵 하고 들어오더라.
근데 이미 다 털려서 훅으로 가도 이길 것 같은데?
지금 형님 사이드가 안, 안 약한데 힘을
<laughs>
자, 신호 한번 low top 한번 보자고.
근데 이렇게 네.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줘서 이렇게.
그렇죠.
광열이 잘 넣는다 여기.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주면 안 되죠.
아, 잘 받아, 안 다치게.
이렇게 이쪽으로 그걸 이렇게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해서 칠 때 이렇게
너무 밀려있다. 너무 밀려있다.
센터.
말려도
광열이
그냥 해도 될 것 같아.
이리로 쳐요.
지금 광열 어깨 펴야 돼요.
이렇게.
그냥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자신감 오케이 좋아.
형 이거 부시면 안 돼요.
오케이.
안 돼요.
Ready go!
형 여기를 쳤죠. 여기로.
어, 끝에서 끝에서 올렸어.
노핀? 노핀?
야, 야 끝에서 올렸어.
아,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런 느낌이다.
아, 이런 느낌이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아 근데 희준은 low top이잖아.
이런 느낌.
아니 형님하고 완전 사이드.
근데 이게 애초에 high top roller가 low top roller 하기가 힘들어요. 이, 이거 이거 하기가.
아니 그냥 high top을 해도
이게
갈게요, 다시.
말려도 이긴다니까.
아니라고 아니라고.
문제 없어, 문제 없어, 문제 없어, 문제 없어.
Ready go! 걸렸 걸렸다.
오우.
사이드 차이가 너무 나.
한번 걸리고 들어가.
사이드 사이드.
어? 광열 약간 <laughs> 광열, 광열이 약간 화났다, 지금.
야, 형들한테 치지 말라고.
라스트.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은 못 땄어. 못 땄어. 근데 따여도 광열이가 광열이 제대로 모를 걸?
약간 어렵긴 하다. 어렵긴 해. 쉽진 않아.
이게 광열이가 그리고 넣으면서 여기 이게 이, 이게 잠궈서 사이드를 거는 게 엄청 세다니까.
Top 좀
쉽진 않아.
얘는 그러니까 시작할 때 내가 이렇게
쉽지 않아.
Go!
시작해. 이렇게.
어, 잠깐만. 어, 아.
아우, 안 된다.
얘가 여기
형 영상 삭제.
이렇게
두 번째 나오면 광열이
<laughs> 아.
아니 어차피 안 될 거 아는데 일단 광열 한번 한번 사이드
여기인 거야. 내가
옛날에도 이거를 일로 짚고
아, 오박사.
네?
아, 그립의 정석을 보여줘.
매우 일로 짚고 있더라고요.
낮아. 그러니까 내가 이게
그림의 정석 이제.
아, 근데 장호 형이 또 우리 low top roll의 정석.
야, 진짜 로우탑의 정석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low top roll이라는 게 아니고 이 일로 이거 이거를 이거를
한때 경량급 low top roll 최강자.
그럼.
이 back pressure를 주세요.
아 지금 지금은 아니다.
Back pressure가 이 이거 형님 자꾸 이걸로 하잖아요.
지금
이거 말고 여기를 졸라 당기라고요.
속 속으로 가자.
여기 여기를 여기를 여기를
광희 괜찮아?
지금 아 근데 내가 지금 여기
당겨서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손목이 아파가지고 제대로 약간 비틀기가 어 pronation 안 돼.
이렇게 이렇게 가잖아요. 사이드 형님 치실 때 하다가 자꾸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가다가 말리잖아요.
일단 한번 해보고 힘도 많이 빠져.
약간 덕기 형 아까 사이드 딱 막을 때는 약간 존물쟁크랑 데니스랑 한 느낌이었어.
일로 일로 이렇게 형님 엄지 제가 봤을 때는 형님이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가능한데 형님 방향이
덕기 형 약간 데니스 같은 느낌 딱 쳤는데 어, 딱 막힌
음. 막힌.
처음부터 처음부터 말했어.
느낌.
처음부터 말했어. 저 못 못 들어. 광열이.
광열이 많이 털렸어요.
아, 지금
옛날부터
아, 이게 이렇게 집중할 일인가요?
생각보다 지금 힘이 많이 떨어져.
<laughs> 뭔가 약간
장호 형이 또 low top roll 장인이셔.
근데 만약에 장호가 뚫으면, 장호가 뚫으면 광열이가 많이 지친 거야.
아, 못 들어. 못 들어.
<laughs> 이것도 장호 섭섭하다.
진짜 높게 잡는 거 높게 잡는 거 절대 못 들어.
이것도 장호 섭섭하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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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기가
그리고 제 엄지가 엄청 낮아.
우리 우리가 우리가 지금
너무
얘가
엄청 한 상태인데 또
너무 밀려있다. 너무 밀려있다.
하면은 다 넣고 밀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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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음. 아, 근데 잡을 것 같은데?
어.
리스트.
아니, 광열이.
저 사이드 들어간 게 엄청 세다니까.
아 이쪽 이쪽으로 좀 와야 돼 이쪽으로.
음.
센터 센터 센터.
날라갈 것 같은데.
엄청 단단해.
그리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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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와, 어깨
이 상태 이 상태에서 이렇게 미네.
야, 잠깐만. 야, 이거 예상 안 했던 그림인데?
이 상태에서 어깨로 이렇게 미네.
사이드 그냥
그러니까 이게 아, 그치 이게 얘가 어 맞아 얘가 어깨를 이게 어깨가 이 들어가는 걸 얘가 알아.
네, 요, 요 어깨로 밀어요. 여기 손 보지 말고 여기만 봐요. 여기만.
광열이가 잘해 그거를.
아, 저걸 배우고 싶다.
그래서 저게 엄청 밀린다니까.
이 상태에서 이렇게
아, 근데 확실히 팔십 잘하려면 삼 대 운동도 해야 돼.
저 장호가 시작할 때
어.
시작할 때 미는 게 엄청
아
삼 두요, 삼 대요.
사, 나 뭐라고 했냐?
삼도 삼도
삼 대라고 했냐? <laughs> 나 헷갈려.
<laughs> 아, 광열이는 삼 대도 하고 삼 두도 하니까.
어. <laughs> 아, 그렇지.
리스트.
가슴도 써야 될 것 같은데.
어 가서 어 어.
그리고 아
응,
야, 이거.
와.
<laughs> 야, 이, 야, 이거 뭐야?
아, 사이드 지워주세요.
한 번만 느껴보고 싶어. 느껴보고 싶어요.
사이드
요번이 진짜 공략법입니다.
아, 이번 진짜, 이번 진짜, 아, 이번 진짜, 어.
이번이 진짜 공략법이에요. 이게. 이게 후 공략, 진짜 공략법.
이번 진짜입니다, 이번에. 어, 오케이, 오케이.
여태까지는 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어, 안 된다, 안 된다는, 안 된다는 예를 보여준 거고.
예. 네, 맞아요, 맞아요.
그 이집트식 기후자.
<laughs> 돼지까지 하는겨.
아, 그 뭐라고? 이집트, 뭐라고?
기우, 기우제, 기우제. 비가 이제 내릴 때까지 기도하는 거.
아, 아, 내릴 때까지 기도하는 거야?
엄청 높으신데요?
이건 안 돼.
아, 오케이, 오케이. 광야 진짜 이제 마지막.
아 근데 너무 너무 높으신데?
도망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도망가야 돼.
딱 이거 하고 라스트 이거 안 되면 그냥 그게 최강 기술인 걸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인정, 인정.
어, 틈이 너무 많아. 공간이 너무 많아.
솔직히 말할게.
질 것 같아.
근데 이번에는
어, 솔직히, 야, 솔직히 광열이 이길 것 같아. 왜냐면 뭔가, 뭔가, 준영이가 왼팔은 사이드가 센데 오른팔이 약간 아직 연습 중이라서.
돌려야 돼, 돌려야 돼.
아니야, 아니야. 저는 생각이 달라요.
잠깐, 잠깐. 난, 난 광열, 난 광열, 난 광열, 난 광열.
돌려야 돼, 돌려야 돼. 더 돌려야 돼, 리스트, 리스트.
이거 될 것 같아.
난 광열, 난
될 것
더 돌려, 더
광열이.
같아.
돌려야 돼. 더 돌려야 돼.
백으로 딱 당길 것 같아.
그리고
당, 오!
아.
한 번 더, 한 번 더.
네, 저렇게 지면 보통 다 한 번 더.
사이드가
아니, 어, 야, 뭔가 억울해.
<laughs>
아니, 뭔가 너무 억울한 거야. 힘도 못 써보고 지금 넘어가니까. 답답하지.
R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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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dy go!
어, 잡았다.
야, 너무 잘 들어갔다.
아, 잘 왔는데 완전.
와. 아, 광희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사이드, 사이드 넣어서 한 번만 더.
와, 이거 광열이 광열이 하이라이트 영상인데 이거?
아니, 왜냐면, 왜냐면,
아, 나 그 말 할라 했어 방금. 방금 하이라이트.
에이, 지금 몇, 몇, 몇 번을 하는 거야?
아니, 너무 잘 들어가, 사이드가.
너네 이렇게 이렇게 쓰시.
너무 잘 먹어.
Rest rest ready go!
이게 밀려 있어.
와, 끝났다.
나, 딴?
안돼 안돼 안돼.
아, 오케이 오케이.
와, 오케이, 오케이. 그만, 그만, 그만. 야, 진짜 광희 쉬어야 돼.
아, 광열아 이제 왼팔 돌려야지.
아 왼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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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팔.
<laughs>
왼팔 좋은 이야기를 한번 해야지.
아, 나, 나, 나 팬티 나왔어. 나 아까, 나 아까 밑에 다 털렸어.
이거는 이거는 돌.
아니, 왼팔 오늘 멤버가 왼팔이 다 세.
왼발이 다 센 멤버들이야.